자, 이전 시간까지는 이제 wet clean, 예, wet etch와 관련돼서 어, 전통적으로 이제 많이 쓰여왔던 이제 방식, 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알씨에이 방식, 알씨에이 세정 방식에 대해서 이제 그 프로세스라든가 아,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죠. 근데 중간에 설명을 드릴 때는 대부분 이제 예, bath라고 얘기를 하죠. 어, 세정조, 어, 여기에다가 이제 뭐 염산도 담겨 있고 황산도 담겨 있고 뭐 강한 알칼리도 담겨 있고 여기다 이제 넣었다 뺐다 방식으로 해서 어, 세정이 진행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어, 예전에는 공정이 미세하지 않을 때는 그런 방식으로 세척을 해도 이제 큰 문제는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가면 갈수록 어, 패턴이 이제 미세화되고, 비록 이제 패턴 자체를 만들어내는데 wet etch 방식을 쓰진 않지만, 음, 세척 과정에서도 기존에 예, 이런 막지라든가 여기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설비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이제 또 다른 발전을 이제 거쳐왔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클리닝 공정을 이제 설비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어떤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을까, 그걸 이제 다시 한번 음, 좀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염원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세정 방식이 이제 적용이 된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보면 음, 두 가지 방식입니다. 하나는 Batch 방식이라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예, single wafer 방식이 있습니다. Single wafer. 그래서 이 single wafer를 갖다가 이제 주로 이제 매엽식, 예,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요. 한 매 한 매씩 나뭇이파리처럼 웨이퍼 한 장 한 장씩을 처리를 한다. 예, 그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atch 방식은 뭐 한 번에 이제 음, 스물다섯 장, 보통 그 스물다섯 장이 이제 한 lot을 이제 구성을 하거든요. 이십오 매. 그래서 이렇게 스물다섯 장 단위로 이제 움직이는, 예, 그런 방식도 있고요. 아니면은 한 장 한 장 처리하는 그런 방식도 있다. 그래서 각각의 특징이 어떻게 나뉘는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제 Batch 방식 같은 경우는 여러 장의 웨이퍼를 이제 한 장에 처리를 하는 겁니다. 어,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예, bath에다가, bath에다가 이제 chemical을 채워놓고 이제, 예, 담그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chemical의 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chemical의 이제 소비량이 이제 많, 많아서 이제 cost가, 아, 높다. 그리고 이 차 오염을 유발한다. 그러니까 한번, 예, 웨이퍼들이 담긴 이제 lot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 이제 여러 장의 이제 웨이퍼. 요거를 한번, 예, 담가서, 어, 세척을 하고 꺼내면은 요건 상관이 없는데 이걸 그대로 이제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 두 번째, 예, lot도 여기에 와서 또 담갔다가 꺼내고 담갔다가 꺼내고 그러면은 당연히 이 세정조 안에는 그 유기물들이, 오염물질들이 녹아서 이렇게 존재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예, 다른 웨이퍼들이 들어왔을 때 오히려 거기에 이제 달라붙을 수가 있다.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소위 말하는 예, 이 차 오염 유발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는 뭐 이를테면, 예, 금속 유기물질은, 예, 떨어질지는 몰라도, 어, 세정이 될지는 몰라도 반대로 뭐 유기물의 이제 오염물이 다시 들러붙는다거나, 어, 요렇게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이 적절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예, 음, 만약에 이제 청소를 하다가 걸레를 빤다. 그러면 이렇게 걸레도 이제 매번 빨면 이렇게 물이 더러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웬만큼 이제 빨았으면 이제 이걸 또 새로운 걸로 이제 갈아서 이제 깨끗한 물에 해야 이제 또 걸레도 이제 빨 수가 있는 건데, 이를테면, 예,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라는, 예, 뜻이겠죠. 그래서, 어, 케미컬 소비량이 이제 많다는 것도 그런 데 있습니다. 요걸 이제 몇 번만, 몇 번을, 예, 클리닝을 하고, 어, 요 케미컬을 교체를 할 것이냐. 그래서 교체할 때마다 이제 엄청난 양을 다시 이제 소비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우리 통닭을 할 때 이제 기름을 이제 가르는 것처럼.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나타나는 방식은 이제, 음, 딥 방식이에요. 어. 한마디로 이제 웨이퍼들을 이제 chemical 이제 bath에 이제 푹 딥, 예, 담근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 웨이퍼들이 이렇게 담겨 있을 때 여기에다가 뭐 초음파라든가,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예, 작용을 시켜가지고, 어, 그 우리 안경집에 가면 렌즈 닦을 때 미세하게 이렇게 떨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초음파를 추가를 해서 세정력을 높이기도 한다. 근데, 예, 함부로 쓸 수는 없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지금 나노 단위의 이 공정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런 이제 음파의 파동, 어, 이런 것들조차도, 어, 실제로 막질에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있고, 어, 아니면은 웨이퍼가 이제 여러 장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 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 차 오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걱정이 돼서, 어, 담그지는 않고 어, 분사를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스프레이처럼, 예, 스프레이로 어, 이 우리가 그 알씨에이에서 어, 봤던 이제 그런 성분들을 갖다가 웨이퍼에다 이제 분사를 하는 거예요. 다만 이제 이것 같은 경우도 어쨌거나 우리가 예, 그러니까 목욕탕에 들어가서 어, 물속에 들어가서 이제 예, 목욕을 하는 거하고 샤워를 하는 거하고 이제 그 개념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샤워를 한다고 하더라도 물을 뭐 아껴 쓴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어, 그리고 어, 샤워를 통해서 이제 에, 세척이 된 그런 것들은 이제 회수를 해서 다시 쓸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면은 굳이 우리가 에, 딥 방식이 아니고 스프레이 방식을 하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뭐 물론 중간에 필터라든가 뭐 이런 걸 거쳐서 다시 재활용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에, 딥 방식이건 이제 스프레이 방식이건 예, 우리가 이제 케미칼을 상대적으로 좀 많이 사용을 한다. 예, 그런 특징들이 있고요. 다만 한 번에 여러 장을 처리하니까 생산성 측면에서는 아주 우수합니다. 예. 한 장 한 장씩 처리하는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은 저렇게 여러 장을 한 번에 처리하는 방식이 있고, 한 장 한 장을 처리하는 방식이 있어요. 예, 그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매엽 이제 싱글 웨이퍼 방식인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에, 스프레이를 할 거냐, 아니면은 이것도 한 장을 담글 거냐, 뭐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 스핀으로 하는 거는 이제 웨이퍼를 회전을 시키면서 이제 케미컬을 이제 분사를 한다. 그래서 여기서도 뭐 초음파하고 뭐 스프레이를 이제 병행을 해서 이제 한다고도 하는데, 예, 강한 이제 세정력을 이제 한마디로 뭐 빠르게 회전하는 그 웨이퍼에다가 스프레이로 방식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약간은 어, 피지컬한, 예, 그런 효과도 이제 있기는 하죠. 그런 게 있는가 하면, 예, 싱글 웨이, 싱글 딥이라고 해서, 어, 한 매를 이제, 예, 한 매만 담글 수 있는 작은 bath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예, 그 여러 장을, 예, 여러 장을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한 번에 이게 푹 담그는 배치 방식의 이제 딥하고는 달리, 배치 방식의 딥은 이제 요 앞뒤로 요 간격이 이제 얼마가 안 되잖아요. 예, 좁은 간격이 이렇게 잡혀 있는데, 싱글 딥 같은 경우는 그냥 한 장만 들어가서 뭐 앞뒤로 이렇게 다 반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뒷면의 오염 제거가 우수하다는 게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특이한 형태로 이제 스캔 타입이 있는데, 예, 케미컬이라든가 아니면은 초순수라든가 뭐 드라이를 할 때, 예, 헤드에서 스캔 방식으로, 그러니까 웨이퍼가 있다 그러면은, 예, 이제 웨이퍼를 이제 회전을 시키고, 어, 뭐 가운데에서 바깥쪽이라든지 바깥쪽에서 안쪽이라든지 이렇게 예, 스캔을 하듯이 예, 이 웨이퍼를 예, 세척을 하는 예, 그런 방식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한 번 왔다 갔다 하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세정 시간이 이제 짧은 그런 특징이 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batch 방식으로는 이렇게 예, dip 방식으로 해서 에스씨 원, 에스씨 투 뭐 이쪽에 뭐 에이치에프 이렇게 이제 가는 것처럼 뭐 물론 중간에는 당연히 이제 pure water 거치고 예, 세척하고 pure water 거치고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는 이런 것들이 있고, 어, 한 장 한 장씩 돌려가지고 이제 chemical을 분사를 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예, 오염물질들이 녹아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려나도록 하는 예, 스프레이 예, 싱글 타입도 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 공정에 따라서 어, 각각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